안녕하세요. 꿈꾸는 다락방입니다. 오늘은 세계적인 대문호인 톨스토이가 쓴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책은 톨스토이 단편소설 일곱 편이 담겨있는데 그중 가장 널리 알려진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전 세계 거의 모든 언어로 번역된 소설이라고 합니다. 그럼 꿈꾸는 다락방과 함께 힐링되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집도 땅도 없는 구두 수선공 시몬이 어느 농가에 새들어 살고 있었다. 그에게는 아내와 자식들이 있었는데 구두를 만들거나 수선해서 버는 돈이 수입이 전부였다. 그러나 빵값은 터무니없이 비쌌고 구두 수선비는 지나치게 쌌다. 그래서 그들은 얼마 안 되는 수입으로 어렵게 생계를 유지해 나가고 있었다. 구두 수선공에게는 모직 외투가 한 벌 있었는데 아내와 번갈아가며 입어야 했다. 그러나 그조차도 낡아서 누더기가 된 지 오래였기 때문에 그는 이 년째 새 외투를 만들 양가죽을 사기 위해 잔뜩 벼르고 있었다. 겨울이 오기 전 구두 수선공은 가까스로 얼마큼이 돈을 모을 수 있었다. 아내의 장롱 속에는 삼 루블짜리 지폐가 있었고 마을 농부들에게 꿔준 돈도 오 루블 이십 코페이카나 되었다. 이렇게 돈이 모이자 그는 양가죽을 사기 위해 마을로 갈 준비를 했다. 아침 식사를 마친 그는 무명과 솜으로 만든 아내의 재킷을 걸치고 그 위에 다시 두꺼운 모직 외투를 껴입었다. 삼 루블짜리 지폐를 주머니에 넣은 뒤 나뭇가지를 하나 꺾어 지팡이도 만들었다. 길을 떠나며 그는 생각했다. 사람들에게 빌려줬던 오 루블을 받아 내가 가지고 있는 삼 루블에 보태면 양가죽을 사서 겨울 코트를 만들 수 있겠어. 마을에 도착한 구두 수선공은 한 농부의 집을 찾았다. 그런데 농부는 외출 중이었고 농부의 아내는 일주일 안으로 남편을 통해 돈을 보내겠다는 말만 전할 뿐 돈은 갚지 않았다. 그는 빈손으로 또 다른 농부의 집을 방문했다. 그러나 그 농부 역시 하늘에 맹세코 돈이 한 푼도 없다며 장화를 고친 값 이십 코페이카만 건네주었다. 구두 수선공은 어쩔 수 없이 외상으로 양가죽을 사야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모피 장수는 이를 거절했다.
돈을 먼저 가지고 오쇼. 그러면 마음에 드는 걸로 줄 테니. 외상값 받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당신도 잘 알잖소. 결국 구두 수선공이 받은 것이라고는 고작 구두 고친값 이십 코페이카와 어느 농부가 꿰매달라고 부탁한 낡은 펠트 장화뿐이었다. 양가죽은 사지도 못하고 헛수고만한 구두 수선공은 속이 몹시 상해서 가진 돈 이십 코페이카를 보드카 마시는데 몽땅 사용해버렸다. 그러고는 터덜터덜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아침에는 날씨가 제법 쌀쌀했는데 술이 한 잔 들어가자 외투를 입지 않아도 몸이 후끈해졌다. 구두 수선공은 한 손에 든 지팡이로 단단하게 얼어붙은 땅을 두드렸고 다른 한 손에 든 펠트 장화를 허공에 휘두르며 혼잣말로 화를 내기 시작했다. 모피 외투 같은 건 입지 않아도 따뜻하기만 하네. 한 잔 마셨더니 온몸이 확 달아오르는 게 양가죽 외투 따위는 없어도 되겠어. 난 사내 대장부야. 그따위 외투 없어도 살 수 있어. 평생 그런 것 따윈 필요 없어. 하지만 마누라가 가만히 있을 것 같진 않군. 아, 골치 아파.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그놈들은 늘 날 업신여긴단 말이야. 두고 보자. 돈을 빌려가 놓고 이번에도 안 주면 내 놈 모자를 벗겨가지고 올 거야. 도대체 이게 뭐람? 이십 코페이카씩 찔끔찔끔 주고 말이야. 그걸로 술 마시는 거 외에 뭘 할 수 있겠어. 자기가 곤란하다고 나까지 곤란하게 만들면 어떡하라는 거지? 자기는 집도 있고 가축도 있고 뭐든지 다 있지만 내가 가진 거라곤 이 외투 한 벌뿐인데. 그리고 그놈은 농사를 지어 빵을 만들어 먹으면 되지만 난 당장 돈을 주고 사야 할 형편이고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일주일에 빵값만 삼 루블이 들고 집에 돌아가면 빵도 없을 테니 적어도 일 루블 오십 코페이카는 내놔야 해. 그러니까 당장 나한테 돈을 갚으란 말이야. 씩씩거리며 걷던 구두 수선공은 이윽고 길 모퉁이에 있는 교회에 이르렀다. 그때 구두 수선공의 눈에 교회 근처에서 뭔가 하얀 물체가 어른거리는 것이 보였다. 그는 눈을 크게 뜨고 그것을 살펴보았지만 이미 땅거미가 내리기 시작해 주위가 어두워 무엇인지 분간할 수가 없었다. 여기에 바위 같은 건 없었는데 혹시 소인가? 짐승 같아 보이지는 않아. 머리는 사람 같은데? 사람치고는 지나치게 하얀걸? 더구나 사람이 이런 데 있을 리가 없지.
구두 수선공은 좀 더 가까이 다가갔다. 그러자 점점 그 형상이 분명하게 보이기 시작했다. 그런데 이게 웬일인가? 그 형상은 살았는지 죽었는지 분간할 수 없었지만 틀림없는 사람이었다. 벌거벗은 몸으로 교회 벽에 기대앉은 채 꼼짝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람인지조차 분간이 되지 않았던 것이다. 구두 수선공은 갑자기 겁이 덜컥 났다. 저런, 누군가가 이 남자를 죽이고 옷을 벗겨간 모양이군. 괜히 가까이 갔다가 나중에 무슨 변을 당할지 몰라. 구두 수선공은 그곳을 그대로 지나치기로 마음먹고 남자의 모습이 더는 보이지 않을 때까지 걸었다. 그런데 그렇게 교회 모퉁이를 지나칠 때쯤 구두 수선공이 뒤를 돌아보니 그 남자가 조금씩 움직이는 것처럼 보였다. 게다가 그 남자가 자신을 바라보고 있는 것 같았다. 그는 더욱더 겁이 나서 속으로 중얼거렸다. 한번 가까이 가볼까? 아니면 그냥 이대로 지나쳐 갈까? 혹시 곁에 갔다가 무슨 봉변이라도 당하면 어떡하지? 지금 나는 저놈이 누구인지 전혀 알 수가 없잖아. 좋은 일을 하는 사람이 이런 모습으로 있을 리 없어. 가까이 다가가는 순간 무섭게 덤벼들어 내 목을 졸라버릴지도 몰라. 그러면 난 꼼짝없이 죽는 거야. 목졸라 죽지는 않더라도 결국 좋지 않은 일을 당할 게 뻔해. 만일 돕는다고 해도 저 벌거숭이를 어쩐담? 내 옷을 벗어줄 수도 없는 노릇이고. 아, 모르겠다. 그냥 가버리자. 구두 수선공은 걸음을 재촉했다. 그런데 교회를 거의 벗어날 무렵 그의 내면 깊은 곳에서부터 우러나오는 양심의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했다. 그는 길 한복판에 멈춰서서 자신을 향해 이렇게 말했다. 시몬, 도대체 넌 뭘 하고 있는 거지? 사람이 어려운 일을 당해 죽어가고 있는데 겁이나 집어먹고 슬그머니 도망치려고 하다니. 내가 무슨 부자라도 된다고 가진 재산을 빼앗길까봐 겁을 낸단 말인가? 시몬, 이건 옳지 않은 행동이야. 단단히 결심한 구두 수선공은 발길을 돌려 사내에게 다가갔다.
구두 수선공 시몬은 벌거벗은 남자 곁으로 다가가 그를 자세히 살펴보았다. 가까이서 보니 그는 젊은 남자였다. 그래서인지 몸은 튼튼해 보였고 다행히 얻어맞은 흔적도 없어 보였다. 그러나 그는 몸이 꽁꽁 얼어붙어 덜덜 떨고 있었다. 젊은이는 벽에 기대 앉은 채 시몬을 쳐다보지도 못했다. 약해질 대로 약해져 눈을 뜰 힘조차 없는 것 같았다. 시몬이 한 걸음 더 다가가자 젊은이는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눈을 떴다. 고개를 돌려 시몬을 똑바로 쳐다보는 젊은이의 눈빛이 시몬이 마음을 움직였다. 시몬은 들고 있던 펠트 장화를 땅바닥에 팽개치고 허리띠를 풀어놓은 다음 서둘러 외투를 벗었다. 젊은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이걸 입어요. 시몬은 젊은이를 부축해 일으켰다. 젊은이는 힘겹게 자리에서 일어섰다. 그는 키도 훤칠하고 몸도 깨끗했으며 손발도 거칠지 않았다. 잘생긴 얼굴은 기품 있는 인상을 주었다. 시몬은 젊은이에게 외투를 입혀주려 했지만 팔을 소매에 잘 꿰지 못했다. 그는 직접 젊은이 두 팔을 외투에 끼워주었고 옷자락을 여민 다음 허리띠를 매주었다. 시몬은 자신이 쓰고 있던 낡은 모자도 벗어 젊은이에게 씌워주려다가 그랬다가는 자신이 너무 추울 것 같아 다시 썼다. 난 머리칼이 거의 없지만 이 젊은이는 머리숱이 많으니 괜찮을 거야. 그보다는 신발을 신겨주는 게 낫겠군. 시몬은 젊은이를 앉히고 펠트 장화도 직접 신겨주었다. 이젠 됐네. 자, 몸을 움직여서 좀 녹여야지. 뒷일은 걱정하지 않아도 돼. 어떻게든 될 거야. 그런데 자네 걸을 수는 있겠나? 그러나 젊은이는 부드러운 눈길로 시몬을 바라볼 뿐 아무 말도 없었다. 왜 아무 말이 없는 거지? 여기서 그냥 겨울을 지낼 셈인가? 집으로 돌아가야지. 자, 여기 내 지팡이가 있으니 기운이 없으면 이걸 짚게나. 걸어보게, 걸어봐. 젊은이는 시몬을 따라 걸음을 옮기기 시작했다. 빠른 걸음은 아니었지만 뒤처지지도 않았다. 함께 길을 걷던 시몬이 그에게 말을 걸었다. 자네는 도대체 어디서 왔나? 저는 이 고장 사람이 아닙니다.
이 마을 사람이라면 내가 다 아니까 말이야. 왜 이런 데까지 왔지? 그것도 교회 모퉁이에서 말이야. 그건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틀림없이 어떤 나쁜 녀석들이 이런 짓을 한 거지? 아무도 제게 나쁜 짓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벌을 받았을 뿐입니다. 그야 모든 일이 하나님이 뜻이긴 하지만 어쨌든 자네 좀 쉬어야 할 텐데 어디로 갈 생각인가? 어디라도 괜찮습니다. 시몬은 조금 놀랐다. 나쁜 사람 같지도 않고 말씨도 공손한 이 젊은이는 무슨 사정이 있는지 자신에 대해서는 한마디도 하려고 하지 않았다. 시몬은 속으로 생각했다. 하긴 세상에는 말 못할 일도 많지. 시몬은 젊은이에게 이렇게 말했다. 그렇다면 자네 우리 집으로 가는 것이 어떤가? 몸을 좀 녹일 수 있을 걸세. 그렇게 두 남자는 나란히 시몬이 집을 향해 걸었다. 찬바람이 시몬이 셔츠 속으로 스며들었다. 술기운이 가시니 점점 추위가 몰려오기 시작했다. 시몬은 코를 훌쩍거리며 몸에 걸친 아내의 재킷을 잔뜩 여미다가 슬슬 걱정되기 시작했다. 이게 어떻게 된 일이람. 모피 외투를 마련하러 갔다가 외투는커녕 벌거숭이 젊은이까지 달고 가다니. 마트료나가 잔소리 꽤나 하겠는걸. 아내의 얼굴을 떠올리자 시몬은 다시 침울해졌다. 하지만 곁에서 함께 걷고 있는 이 낯선 젊은이를 바라보니 교회 뒤에서 자신을 쳐다보았던 그 시선이 생각나 괜히 가슴이 벅차올랐다. 시몬이 아내는 바삐 집안일을 마쳤다. 장작을 패고 물을 깃고 아이들과 함께 저녁 식사도 했다. 대강 일을 끝내놓은 그녀는 홀로 이런저런 생각에 잠겼다. 빵은 언제 굽지? 오늘 구울까? 아니면 내일 구울까? 빵은 아직 큰 덩어리가 하나 남아있기는 했다. 시몬이 점심을 먹고 온다면 저녁은 그리 많이 먹지 않겠지. 그러면 내일 먹을 빵은 이것으로 충분할 거야. 마트료나는 빵 조각을 만지작대며 중얼거렸다. 오늘은 빵을 굽지 말아야겠다. 밀가루도 얼마 남지 않았으니 이걸로 금요일까지 버텨봐야겠어.
마티로나는 빵을 치운 뒤 식탁에 앉아 남편이 낡은 셔츠를 기우며 남편이 어떤 양가죽을 사올지 상상해 보았다. 모피 장수에게 속지는 않았겠지? 사람이 워낙 어수룩해서 말이야. 남을 조금도 속일 줄 모르고 대신 어린아이에게도 속는 사람이니. 하지만 팔 루블이면 적지 않은 돈이니까 좋은 가죽을 살 수 있을 거야. 최고급 모피는 아니더라도 일반 모피 외투는 만들 수 있겠지. 지난 겨울에는 모피 외투가 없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 강가에도 못 가고 산에도 갈 수 없었지. 바로 오늘만 해도 그이가 옷을 몽땅 입고 나가버리니까 난 걸칠 옷이 하나도 없잖아. 그런데 왜 이렇게 늦는 걸까? 일찍 떠나진 않았지만 그래도 이제 올 때가 됐는데 이 양반이 혹시 술을 마시고 있는 건 아닐까? 그때 현관 계단에서 삐걱거리는 소리가 났다. 마트료나는 기우고 있던 낡은 셔츠에 바늘을 꽂아놓은 채 현관으로 나갔다. 현관에는 시몬 그리고 펠트 장화를 신은 낯선 젊은이 이렇게 두 사람이 서 있었다. 이런, 역시나 마시고 왔군. 마트료나는 남편에게서 단번에 술기운을 느꼈다. 남편은 외투도 입지 않고 겉옷만 걸친 채 손에 아무것도 들고 있지 않았다. 말없이 풀죽어 있는 그의 모습을 본 마트료나는 속이 상해서 가슴이 찢어지는 듯했다. 그 돈으로 몽땅 마셔버렸군. 얼굴도 모르는 거지랑 퍼마신 것도 모자라 집에까지 끌고 오다니. 마트료나는 일단 두 사람을 안으로 들어오게 하다가 생판 모르는 젊은 사내가 부부의 하나뿐인 외투를 걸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다. 그는 외투 안에 셔츠도 입지 않았고 모자도 쓰고 있지 않았다. 집안에 들어선 젊은이는 제자리에 가만히 선 채 움직이지도 않고 고개를 들지도 않았다. 마트료나는 그가 분명 무슨 잘못을 저질러 겁먹은 거라고 생각했다. 그녀는 얼굴을 찡그린 채 화덕 쪽으로 떨어져 서서 두 사람을 가만히 지켜보았다. 시몬이 모자를 벗고 태연스레 걸상에 앉으며 말했다. 여보, 마트료나, 어서 저녁 차려줘야지.
그러나 마티로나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고 화덕 옆에 우뚝 서 있을 뿐 움직이려고도 하지 않았다. 그저 두 사람을 번갈아가며 쳐다보기만 했다. 시몬은 마티로나가 화가 난 것이 틀림없다고 생각했다. 그는 하는 수 없이 젊은이의 손을 잡고 자리로 안내했다. 앉아요. 저녁을 들어야지. 젊은이는 의자에 앉았다. 식사는 아무것도 마련해 두지 않았소? 그러자 마티로나는 화가 머리 끝까지 치솟아서 소리쳤다. 만들긴 했지만 당신이 먹을 건 없어요. 당신은 염치도 없는 사람이에요. 모피를 사러 간다던 사람이 모피는커녕 술이나 퍼마시고 그것도 모자라 웬 벌거숭이까지 데리고 오다니. 당신들 같은 주정뱅이들한테 줄 저녁은 없어요. 마티로나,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말하지 말아요. 먼저 이 사람이 누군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물어보는 것이 순서 아니요? 그러자 마티로나는 발끈했다. 돈은 어디에 썼는지 말해봐요. 시몬은 외투 주머니를 뒤져 지폐를 꺼내 펼쳐보았다. 돈은 여기 그대로 있어. 그리고 트리포노프에게는 돈을 받지 못했고 오늘은 돈이 없으니 내일 꼭 주겠다고 그럽디다. 마티로나는 기가 막혔다. 대체 무슨 일인가? 모피도 사오지 않았으면서 하나밖에 없는 외투마저 생판 모르는 벌거숭이에게 입혀 집에까지 데려오다니. 마티로나는 시몬이 식탁 위에 올려둔 지폐를 잡아채며 말했다. 저녁은 없어요. 어느 누가 벌거숭이야 술 주정뱅이에게 밥을 먹여주겠어요? 여보, 말 좀 조심해요. 먼저 내 말 좀 들어보라니까. 당신 같은 주정뱅이한테 무슨 말을 들어요. 난 처음부터 당신 같은 주정뱅이한테 시집오고 싶지 않았어요. 어머니가 주신 옷감도 당신이 술값으로 몽땅 날려버렸죠. 그것도 모자라 이번엔 모피 사러 간다더니 그 돈을 전부 술 마시는 데 쓰고. 시몬은 아내에게 술값은 고작 이십 코페이카 뿐이었으며 어디에서 이 사람을 만났고 어떻게 데리고 오게 되었는지 설명하려고 했지만 마티로나는 그에게 말할 틈조차 주지 않았다. 마티로나는 쉴 새 없이 엄청난 잔소리를 쏟아냈을 뿐 아니라 심지어 십 년 전의 일까지 들춰내기 시작했다.
한참 동안 이 말 저 말을 퍼붓던 그녀는 시몬에게 달려들어 그가 입고 있던 재킷이 옷소매를 붙들고 늘어졌다. 내 옷 이리 줘요. 한 벌밖에 없는 내 옷을 뺏어 입고서 염치도 없지. 어서 이리 내어 이 못난 인간 같으니. 시몬이 아내의 무명 재킷을 막 벗으려던 찰나 마트료나가 한쪽 소매를 힘껏 잡아당기는 바람에 재킷의 솔기가 우두둑 뜯겨나가고 말았다. 마트료나는 소매가 뜯긴 재킷을 빼앗아 뒤집어 쓰고는 문 쪽으로 달려갔다. 그러나 문을 벌컥 열고 밖으로 나가려던 그녀는 문득 걸음을 멈췄다. 속이 무척이나 상하기는 했지만 이 낯선 젊은이가 누군지 알고 싶어졌기 때문이다.